안녕하세요, 마이린입니다. 오늘은 학교 주변의 문방구에서 친구들과 함께 탱탱볼 뽑기 대결을 해보려고 합니다. 친구들, 옛날에 마이린TV에 나왔었는데 오늘은 오랜만이네요.
<laughs>
네, 탱탱볼 뽑기 대결 해보건데 방법은 간단합니다. 일단 여기 100원 돈을 넣고요. 여기 공이 나오면 이렇게 레버 당겨서 발사합니다. 그래서 저기 농구공 골대에 딱 들어가면은 골인이고요. 여기 노골 구멍과 라인아웃 저기 들어가면 아웃입니다. 하지만 그곳에 들어가지 않고 여기 빨간 구멍으로 다시 들어오면은 다시 한번 도전할 수가 있습니다. 각각 5번씩 할 거고요. 꼴찌한 사람이 원하는 거 사주기입니다.
먹을 거, 먹을 거.
먹는 거. 예. 아, 제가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1등이나 2등 해가지고 네, 친구들이 사주는 거 네, 먹어보죠.
맛있겠다. 갈증.
네, 그러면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갈증해서.
네, 돈을 넣어줄게요. 여기 공이 나왔죠? 반짝반짝 예쁜 공이네요. 네, 이제 첫 번째 시작할 건데 지금 너무 배고파요. 그래서 열심히 해서 친구들이 사주는 음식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바로 시도해볼까요? 가볼게요. 놓고 바로 옆에. 다행이다. 갈게 다시. 위험했다. 라인아웃 들어가면 또 안 되니까. 예! 처음부터, 야.
아하.
제가 또 달인 아닙니까? <laughs> 네, 달인 아니에요, 여러분. 네, 이렇게 처음부터 하나 뽑았습니다. 예!
저는 무조건 1등을 해서 친구들이 사주는 음식을 꼭 먹고 싶습니다.
뭐지?
센터 같은 공이 나왔고요.
갑니다.
하이!
아, 처음부터 한 번의 실패.
라인아웃. 아유.
아이고, <laughs> 아쉽다.
저는 친구 지찬인데요. 꼭 1등을 해서 친구들을 억누르고 맛있는 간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또 웃는 공이 나왔네요. 하나, 둘, 셋. 아! 힘이 너무 셌나봐요. 안 돼. 아!
네, 제가 지금 1대 0대 0입니다. 제가 지금 1등 하고 있고요. 아, 기분이 좋네요. 1등 하고 있으니까. 이대로 지금도 성공해서 2점 얻어보도록 하죠. 갑니다! 안 된다, 안 된다. 괜찮아요. 괜찮아. 아, 뭐야. 그렇네. 갑니다. 아, 뭐야. 왜 이렇게 약하게 가지? 괜찮아요. 세게 하면 됩니다. 위험해. 할 때마다 너무 긴장되네요. 아, 라인아웃! 아, 진짜 저기 딱 저 태 맞고 떨어졌어, 라인아웃으로. 아, 너무 아쉽네요. 안 돼. 그래도 제가 아직은 1등이니까 괜찮아요.
나 중간에.
이번에는 꼭 넣어서 동점을 하겠습니다.
오!
와, 뭐야!
한 방! 와, 한 방 와.
우와, 뽑았어요.
저도 꼭 넣어서 이번에 승우님이 넣었으니까 동점을 만들겠습니다. 아우, 계란같이 생겼는데. 아우! 오, 노골 지우개 왔는데. 아우! 오! 라인 근처 가가지고 떨어졌어요, 바로.
네, 성공할 수 있어요.
안 돼! 왜?
아, 여기서.
지찬님도 이제 뽑을 때가 되셨어요. 하지만 실패하면 좋겠죠.
아니, 아!
아! 결국 노골에 들어갔어요.
아! 아, 저기 라인, 저기 바꿔.
어떡하죠, 지찬님?
<laughs> 아, 연속 두 번 아웃이라니. 안 돼!
네, 지금 1대1대 0입니다. 이제 저는 농구공이 나왔는데, 이거 예뻐서 꼭 뽑고 싶네요. 가볼게요. 와, 한 번에!
와.
야, 대박.
와. 저는 안 되고 왜 리님만 잘 되죠?
이거 너무 예쁜 농구공이 나왔어요. 야, 그럼 지금 2대1대 0입니다. 제가 현재 1등하고 있어요. 예! 오!
이 넣는데 저도 조금 넣고 있습니다. 이거 반짝이는 건데요?
오, 예쁜 거다, 예쁜 거.
헐!
와!
와! 역시 저는 너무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.
와, 예쁘다. 오!
근데 이건 탱탱볼이 아니에요.
탱탱볼 맞을걸요?
아니에요. 탱탱볼 아니에요.
아니, 딱딱한가 봐요.
딱딱해요, 이게.
아, 그래요?
아, 뭐야.
아.
에이, 그래도 괜찮습니다.
별 뽑았어요. 이번에 못 넣으면 꼴찌인데, 아, 제대로 해보겠습니다. 힘을, 별로 안 줘야 될 것 같아요.
어?
아, 진짜. 진짜 안 돼요.
괜찮아요. 저희가 실패하면 되니까요.
안 돼.
지찬님의 실패는 운명인가요?
아, 그런가.
네, 이번에 넣으면 제가 또 1등이 됩니다. 지금 동점인데 가볼게요. 갑니다. 노골 위에 갔다 내려왔어요.
아, 제발, 제발.
안 돼, 안 돼.
아, 실패했네요.
아니, 오케이, 좋았어요.
지금 2대2대 0이에요. 아, 승우님 이번에 또 실패해야 될 텐데요. 제발.
제가 1등 예약입니다. 꼭 너무, 이거 뭐지? 굉장히 귀여운 애다.
아이고, 실패해야 되는데.
아, 실패하면.
실패!
아, 실패.
하하, 또 라인아웃이야.
이제 제 희망이 넘쳐나. 이번 두 골을 넣어야지 제가 무승부라도 만들 텐데 좀 걱정이네요.
아, 저는 꼴등만 안 하면 좋겠어요.
이대로 가야 되는 건가요? 하나, 둘, 셋. 안 돼!
이것은 운명!
아, 진짜.
아, 지찬이 왜 이러시지?
아, 그러게요. 힘이 너무 강해서 그런가 봐요. 안 돼.
은근 근육 자랑?
네, 이렇게 지찬님 꼴등 예약 되었고요. 이제 1등만 가리면 됩니다. 1등 도전해보도록 하죠. 이번엔 얼굴인데 갑니다. 도전! 안 돼!
정말 어이없게 끝났네요. 네, 이제 승우님 차례인데, 아, 승우님이 이때 딱 실패해가지고 동점 동점으로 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, 네, 이제 승우님 차례 가보도록 하죠. 고고!
이번에 제가 넣으면 1등입니다. 꼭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공은 제가 뽑았던 공 같은데요.
아, 제발, 제발. 신이시여! 뽑기 신이시여!
와, 또 뽑았다.
와씨.
뭘 한 번에 뽑아!
<laughs> 저는
승우님 공하고 똑같은 것 같은데요?
똑같아요.
<laughs>
안 돼.
똑같은 공이니까 뽑혔다. 아니, 너무 좋아요. 아유.
네, 그러면 승우님 1등, 제가 2등, 그리고 지찬님은 연기 뽑아서 <laughs> 꼴등이, 아, 지찬님 해야 되죠? 네, 지찬님 차례가 나왔네요. 그런데 지금 성공해도 어차피 꼴등입니다, 여러분.
그래도 한 개라도 얻어가는 게 좋잖아요.
그래도 마지막 한 개라도, 네, 얻는 게 좋죠? 네, 그러면 이제 지찬님 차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꼴찌는 확정됐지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게요.
아, 이게 바로 올림픽 정신, 스포츠 정신.
<laughs> 승우님 말대로 약하게 해볼게요.
어?
<laughs> 와, 승우님 말대로 약하게 하니까 불빛 나오는 공이 나왔네요.
바로 뽑혔네요. 와, 너무 세게 한 것 같아요, 지찬님.
승우님 조언이. 아, 그네요.
네, 이렇게 끝이 나는데요. 이제 각자 뽑은 공 한번 볼까요? 저는 이렇게 투명한 반짝거리는 공하고 농구공 뽑았습니다.
저는 이런 거를 뽑았어요. <laughs> 네, 많이 뽑았다.
저는 비록 한 개지만 이런 공을 뽑았어요.
이렇게 500원으로 굉장히 재미있게 논 것 같아요. 이제 승우님이 1등 했고 제가 2등 했고 지찬님이 3등 했는데, 네, 이제 떡볶이 먹으러 가볼까요?
아, 먹을 거를 가져다 된다니. 안 돼.
아, 너무 배고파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.
용돈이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?
네, 그러면 여러분 안녕! 안녕! 떡볶이 먹으러!
안녕! 안 돼!
예!